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뷰티 크리에이터 채우님의 집에 제가 왔는데요.
<laughs>
<laughs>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 번만 해주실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뷰티 크리에이터 채우입니다. 아우, 뷰티 크리에이터도 너무 민망해. 메이크업 아티스트 채우입니다. 네, 출장용 파우치를 어디서도 진짜 잘 안 털었거든요. 먼저 말씀드려야 되는 게, 내가 작년 6월인가 출장을 마지막으로 가고선 그 뒤로 한 번도 내가 이거 꺼내지를 않았어.
그럼 요즘 제품은 없겠다, 그러면.
요즘 제품 없고 한결같이 내가 갖고 다니는 템들 위주로 한번 소개시켜드려도 될까?
오히려 더 찐템일 수도.
오, 맞아. 이 파우치는 혹시 뭐 메이크업 관련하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더분이라는 곳이거든요.
오!
짜잔!
왕큰 거울이 달려있어.
많지. 근데 일단은 진짜 내가 잘 쓰는 크림 딱 하나만 얘기해도 될까? 난 요거는 좀 소개시켜주고 싶어. 이거 바이오더마 건데 내가 피부가 민감하기 때문에 이게 아무거나 그냥 막 못 쓴단 말이야. 아하, 바하 뭐 이런 각질 제거 절대 안 쓰거든? 그런 거라면은 좀 자극적이기 때문에 나는 그냥 각질을 제거하기보다는 좀 잠재워주는 편인데, 이게 적당한 보습감이면서 막 메이크업이 밀리지 않게 크리미한데 되게 촉촉하게.
생각보다 되게 무겁지가 않구나.
뭐 그렇다면.
500ml도 있지 않아?
맞아. 우리 집 화장실에도 있는데 이거는 진짜 아무나 다 써도 되는 바이오더마 거 이거 처음으로 한번 소개시켜드렸고요. 다음으로는 그때 당시에 이거 되게 잘 썼는데.
나 저거 테이지 오빠 때문에 썼잖아.
아 진짜? 이거 영업당하는 사람 진짜 많아. 근데 이게 너무 잘 된 것 같더라고. 대용량이 나왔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거의 비슷한 제형이에요. 전 거의 제형감이 비슷해. 그래가지고 화잘먹에서는 나는 이거 두 개면은 진짜 다 안 될 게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 가지고 눈시림도 없고 백탁 있으면은 피부톤을 좀 방해하기 때문에 나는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백탁도 그렇게 없는데 맑아지는 느낌까지도 줄 수 있다는 점.
이거 제형이 진짜 좋아, 선크림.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이거 픽서 미스트거든? 근데 이런 거 있으면 저 달바 알아요 라고 한마디 하시더라고. 잘 안 쓰지. 많이 썼네. 잘 안 쓰지만 갖고 다닌다. 자, 이제 색조로 넘어갈 건데 이런 거 보면은 진짜 내가 메이크업 아티스트구나 이런 거 같지 않니? 시세이도 스포츠 커버만큼 잘 되는 게 없고, 그리고 이게 좀 굳어 있기는 하거든. 근데 굳었을 때 좀 더 커버가 잘 된다고 해야 되나?
얘네는 뭔데, 그럼?
나머지 애들은 요거 두 개가 아마도 더샘 팟 컨실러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어. 동그란 거 세 개 나왔잖아. 그 나오기 전에 한 호수별로 이렇게 있었어. 그런 거를 이렇게 소분했고, 이거는 화이트 파운데이션이라고 해서 분장할 때 조금 이런 거 눈썹뼈 강조하거나 막 이럴 때 있잖아. 막 그럴 때 쓰는 거고, 스포츠 커버 더샘 것만 이렇게 딱 넘어가면 될 것 같아. 하나 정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너무 좋은 게, 파운데이션 쓰더라도 모든 호수를 다 가져다닐 수가 없잖아. 이거를 섞어서라도 내가 만들 수가 있다는 점. 그래서 이것보다 조금 더 어두웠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막 어두운 색깔 섞고 뭐 이러는 거지. 그럼 커버력도 올라가고 색깔도 맞출 수가 있다. 일반인하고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차이점이 피부톤에 대해서 약간 약간 더 어둡게 하는 게 메이크업 선생님들은 다들 그러는 것 같아요. 너무 밝게를 안. 처음에 깔 때는 피부톤보다 약간 딱 맞거나 아니면 살짝 어둡게 시작을 하고선 밝은 존을 이렇게 채워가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하시거든? 그래서 나는 요거는 옴므 비비긴 하지만 그냥 보여줄게. 내가 이거를 진짜 몇 통째 쓸지 모를 정도로 메이크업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아주 잘 쓰고 있는 거야.
CC 크림이야?
CC 크림인데 보통 웨딩 같은 거 남자분들 할 때는 그냥 이거 하나만 바르고 끝낼 때도 있을 정도로 진짜 완벽해. 막 커버력이 엄청 좋거나 이런 건 아니거든? 근데 어둡게 한번 딱 깔아주기 좋은 스펀지 같은 걸로 한번 그냥 가볍게 정리하듯이 이렇게 바르는 그런 크림으로 되게 좋아. 아, 근데 이게 옴므 비비라고 해가지고 남자한테만 쓰느냐? 아니 아니. 이거 약간 피부톤이 23호보다 살짝 어두우신 분들이나 아니면 23호 분들도 결을 정돈하듯이 이렇게 딱 발라주면은 딱 좋아. 이거 CC 크림이긴 하지만 메이크업 실장님들이 진짜 많이 쓰는 게 비비크림. 비비크림으로 먼저 톤을 정돈을 해줘. 그런 다음에 파운데이션으로 좀 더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는 그런 느낌으로 하거든. 아무튼 이런 거 추천. 그리고 섞는 용도로 브러쉬 같은 걸로 이렇게 섞어가지고 피부 톤을 만들기 위해서, 이거는 아마도 분장몰에 샀는데 진짜 하나만 있으면 거의 한 유통기한 끝날 때까지는 쓸 수 있는 것 같아. 그냥 다 못 써. 그치만 섞는 용도로 하나는 필요하다. 쉐딩 빡세게 필요한 그런 분장 같은 거 할 때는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진짜 좋아. 그리고 내가 진짜 잘 쓰는 파운데이션 몇 가지 이렇게, 아, 이거까지. 이게 왜 이렇게 되어 있는 줄 알아? 이게 조르지오 아르마니잖아. 근데 내가 디올 쇼에서 일했던 적이 있단 말이야, 백스테이지에서. 근데 가려달라고 그래가지고 이걸로 이렇게 가린 거야.
아, 가린 거야?
이거는 뭐 말해 뭐해요 진짜. 그 뒤로 뭐 빨간 버전 있고 파란 버전 있고 그랬는데 이게 가장 무난하고 커버가 막 엄청 강하지 않으면서 피부 톤 보정? 피부 결 보정? 하기 너무 좋아가지고 커버력은 높지 않은데 이만한 피부 표현 없고 피부에 두꺼운 입자부터 이렇게 깔면은 이렇게 금방금방 뜨고 코 옆에 끼고 막 이러거든? 근데 그런 게 없어가지고 나는 요거를 먼저 깔아주고, 메이크업 선생님마다 좀 취향 차이라고 하는데 나는 거의 대부분 촉촉하게 하고선 번들거리는 거를 파우더로 잡는 듯한 그런 거를 좋아해. 두 번째로 잘 쓰는 거는 나스의 몽블랑 컬러일 거야. 몽블랑 컬러가 내가 봤을 때 진짜 제일 예쁜 상아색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너무 핑크하지도 않고 너무 그렇다고 옐로우하지도 않은 딱 좋은 상아빛? 그래서 이거는 섞었을 때 되게 빛을 발하는?
다른 파운데이션이랑?
어어어. 근데 나는 이거를 요거 두 개랑 딱 섞었을 때 가장 예쁘다고 생각이 드는데 내가 이거 두 개를 한번 섞어볼게.
오, 색깔 예쁜데?
근데 이거 두 개.
완전 뽀샤시해졌어.
맨 처음에 이걸 깔고 이렇게 깔아도 되지만 이렇게 섞어서 바르면은 광이 돈다고 해야 되나? 이런 느낌이야.
색깔 예쁘다.
그치. 이건 2호인데 엄청 밝다. 근데 내가 요즘에 메이크업을 다닌다고 하면은 이거 안 갖고 다닐 수가 없을 것 같아.
맞지, 맞지.
짜잔! 맞아, VDL. VDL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인데 V 컬러를 갖고 가면은 적당히 옐로우 해가지고 사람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색깔이거든. V02가 21.5호 정도고 V01이 한 20호 정도거든? 한번 보여줄까? 어, 아까 전에 레스팅 실크랑 되게 비슷한데?
요런 컬러. 이것처럼 입자가 가늘면서 잘 안 뜨는 지속력이 좋은 파운데이션 이게 처음인 것 같아. 마켓도 난 먼저 제안을 했어. 먼저 제안해가지고 했는데 반응이 되게 좋더라고.
맞아. VDL이 쿠션도 그렇고 파운데이션도 그렇고 입자가 엄청 곱다고 해야 되나?
맞아 맞아. 이거 홀리카 홀리카인데 이거 저렴이 중에서는 진짜 최고.
홀리카홀리카가 어두운 호수 되게 잘 뽑더라.
오 맞아 맞아. 근데 이거 컬러감도 컬러감이지만 제형감이 너무 좋았어. 진짜 완전 똥색. <gasps> 야, 로드샵에 아니야, 생각보다 외국인 아니야.
이런 거는 외국인 분들 해주는 거.
남자분들 중에서도 은근 이런 컬러 많아. 이것도 밝은 사람들도 많아. 내가 한때는 바디 프로필을 했었거든.
그럼 태닝하시고 이러면은
요것보다 어두우신 분이 많아. 원래 컬러가 한 요런 컬러거든요. 근데 이렇게 섞었을 때도 뭐 이질감이 있거나 그런 컬러도 아니고 이렇게 하면은 컬러를 내가 조합하지 못할 게 없어. 이것보다 밝은 걸 어떻게 하냐. 밝은 분들은 핑크 베이스 많이 사용하거든. 만약 이것보다 밝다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섞어가지고 쓰기도 해. 지금은 여기 약간 매트해져가지고 잘 안 섞이는데 처음 딱 발랐을 때는 괜찮아. 내가 이것도 한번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게 이거 메이크업 업계에 대한 얘기야. 메이크업 업계가 이렇게 연차가 쌓이면은 솔직히 연차가 쌓이면은 월급이나 이런 거 올라가잖아, 봉급이. 근데 연차가 올라갈수록 이게 더 깎아지는 게 심해지는 거야. 메이크업 아티스트 너 말고도 할 사람 많다, 이런 주의인 것 같아. 옛날에는 뭐 예를 들어서 10만 원을 받았다. 근데 지금은 7만 원에 가능하실까요? 뭐 8만 원에 가능하실까요? 막 이런 식으로 8만 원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10만 원은 맞춰주세요 라고 하면은 뭐 상의 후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하고선 연락 없고 그 뒤로 거기랑은 아예 연락이 아예 안 되고 그래가지고 말이 좋아 7만 원 8만 원이지 막 3만 원 막 이러기도 한다. 근데 또 3만 원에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거든.
포트폴리오로 하는 거가 그냥?
맞아. 나도 그렇게 얘기를 해. 그냥 나도 내 포트폴리오로 쓸 거면은 나는 돈을 안 받겠다. 3만 원은 뭐 너무 심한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 이거는 혹시라도 메이크업 후배님들 보실까봐 하지만 자신의 단가를 올리세요가 아니라 자신을 굽혀가면서까지 일하지 마세요라고 말하고 싶은 거야. 아, 스킨케어 할 때 이것도 까먹었다. 이거 진짜 지성인 분들은, 남성분들 피지 분비량 많으신 분들은 이거 한번 딱 발라주잖아? 파우더 처리를 한 10번 해야 되는 거를 3번만 하면 된다.
어디 거지?
이게 셀리맥스 건데 이거 진짜 모르는 사람 되게 많더라.
오일 컨트롤 캡슐 에센스?
나는 선크림 전에 바르긴 하거든? 그냥 에센스인데 크림 다음에 발라. 코 옆이라든지 나비존 이런 데다 바르면 되는데 이거를 딱 바르잖아? 나 같은 경우에는 건성에 가까운 수부지거든. 이거를 바르면 땡겨. 근데 지성분들은 이걸 딱 바르잖아? 그러면은 하나도 땡기는 게 없이 그냥 유분을 싹 잡아줘. 픽싱이 그리고 또 빨리 되는 느낌? 난 이것도 너무 추천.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사람이 없더라고. 이거 진짜 좋거든. 나 진짜 많이 썼지. 지성분들은 이런 거 있으면은 파우더를 좀 과하게 안 하더라도 지속이 잘 돼.
나는 이거 없이는 메이크업 못하는 사람이야. 아워글래스인데 이게 3색으로 되어 있어. 근데 이게 무엇보다 너무 좋은 게 안 달아. 진짜 많이 썼는데도 안 달아. 근데 옆에 보면은 눈에 칙칙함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거를 발라가지고 약간 밝혀주면 좋거든?
완전 볼록해 지금.
이런 데다가 이렇게 발색하면은 이렇게 보여.
오.
이게 원래 하이라이터로 나오는 건데 난 요거랑 요거 되게 많이 쓰거든? 아이에다가는 요거를 발라줘. 약간 브론즈 섀도우? 보통 이런 컬러 안 어울린 사람 없어. 만약에 안 어울린다? 요걸로 가면 돼. 스킨 톤으로. 이런 식으로.
예쁘다. 그거 예쁜데 이거?
이거 예쁘지? 보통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눈에 딱 올리면은 부어 보이는 거를 좀 잡아주는 듯한 느낌도 있어.
이거는 좀 많이 브론즈 느낌이고.
이게 펄이 있어가지고 더 붓게 만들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 근데 이게 약간 톤 다운을 시켜주는 느낌? 눈이 좀 더 그윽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먼저 이걸 한번 딱 한 다음에 내가 원하는 섀도우를 가져가는 거지. 진짜 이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내가 그 뒤로 산 게 이게 나스의 한정판이거든? 이것도 쉐딩이랑
어떡해! <laughs> 조심, 조심, 조심. 안 깨졌지?
안 깨졌어. 다행이다. 아 됐다.
다행이다.
아 이거 두 개 바뀐 것 같긴 한데 내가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잘 안 써. 마음은 아프지만 안 써가지고 괜찮아. 방금 전에 이거는 좀 자연스러운 하이라이터였다면 좀 더 쨍한 하이라이터. 확 눈에 들어오지 않아?
되게 화려하다.
톰포드 것도 진짜 괜찮은데 톰포드는 촬영할 때 플래시 이렇게 우산 조명 이렇게 팡 터지잖아. 그랬을 때 나오는 게 톰포드 그 크림 하이라이터 있거든? 그게 없네 지금. 그것도 너무 추천이고 이거는 솔직히 관상용이야. 펄떼기가 이렇게까지 있으면은 솔직히 잘 안 써. 왜냐면 촬영하시는 분들 다 알 거야. 이런 펄 하이라이터 입자가 작은 건 쓰는데 펄 입자가 커지기 시작한다 그러면은 이게 먼지처럼 이렇게 나올 때가 있거든. 현장에 있는 아이돌 뭐 이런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은 진짜 많이 쓸 텐데 촬영, 뭐 프로필 촬영, 바디 프로필 촬영 뭐 이런 거는 플래시 빵 터트렸을 때 펄 입자가 크면은 모래 낀 것 같이 이렇게 갈라지고 더럽게 보이기 때문에 잘 안 쓰거든. 여튼 이것도 잘 안 쓴다. <laughs> 이게 색조 위주로 이제 갈 건데 나는 색조 하면은 떠오르는 브랜드 바로 웨이크메이크.
근데 여기 리뉴얼을 너무 많이 해서 이거 바뀌었잖아, 16구로. 도야? 2호?
이거는 생기 블러링.
생기블러링 있긴 한데 지금도 16개로 바뀌었어.
리뉴얼 됐어? 나는 이거 하나로 그냥 끝낼 수 있는 팔레트이기 때문에 이거 추천하는 거야. 왜냐면 여기 회기가 약간 있잖아. 회기 잘 어울리는 여름분들 있거든. 여쿨분들. 그냥 이걸로 쉐딩까지 다 하면 되는 거고 여쿨이어도 약간 따뜻한 핑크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쨍한 핑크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약간 말린 로즈 컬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나로 다 끝낼 수가 있어가지고.
이거 2호는 겨쿨이 써도 어울려.
근데 이 컬러는 나는 솔직히 조금 더 어두운 컬러 썼으면 좋겠어. 약간 더 흑고동색 그런 컬러 진짜 필요하거든. 흑고동색이 없어가지고 쓰는 게 바로 바비 브라운. 이거는 하나 있으면 아이라인 풀어줄 때도 너무 괜찮고 그리고 눈썹 그려줄 때 스모키 메이크업 할 때도 너무 좋고. 이게 지금 있는지 모르겠어. 나도 이거 옛날에 면세점에서 구매를 했거든.
비쌀 것 같아.
이게 뭐냐면, 그리고 난 여기 것도 되게 잘 만든다고 생각해. 하나로 끝내기 좋게 딱 만든 거잖아.
쉐딩 블러셔 다 있네.
쉐딩 컬러는 약간 누래. 그래가지고 잘 안 쓰는데 눈가에는 조금 노래도 되거든. 약간 딥하게 들어갈 때. 근데 나는 요것보다 요게 좀 더 추천. 왜냐면 이게 좀 더 활용도가 높을걸?
색깔만 다르네.
블러셔까지 하나로 다 있어가지고 이걸 추천한다면 요거는 진짜 이거 한 통 다 쓰고서 더 쟁인 거거든? 아이섀도우 베이스로 깔아주기도 너무 괜찮고 대부분 매트한 컬러 위주야.
근데 얘는 좀 아쉬운 게 다 펄이다.
오, 맞아. 근데 매트한 걸로 있으면은 되게 뭔가 뭉친다, 잘 안 발린다, 되게 초보자 너무 사용하기 어렵다 이러는데 펄이 하나 있잖아? 그러면은 그 뭉친 것도 빛반사로 받쳐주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이런 펄 있는 것도 난 추천이야.
오히려 펄 쓰는 게 좋구나.
두꺼운 펄 말고 쉬머 펄이라고 하지. 그런 거 이 하나 있으면 뭔가 좀 못하더라도 잘해 보여. 이것만 딱 쓰면은 조금 불구죽죽하다는 그런 게 있거든? 이거는 알아야 되는 게 촬영장에서 불구죽죽하면은 좀 더 생기 있게 나온다? 고동색 같이 되게 짙은 브라운들 많이 쓰잖아. 촬영할 때는 뭔가 이런 불구죽죽한 브라운 있으면은 진짜 잘 쓴다? 그러니까 좀 더 그윽해진다고 해야 되나? 좀 더 섹시해 보여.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
확실히 데일리한 거랑 완전 다르구나, 느낌이.
달라. 이것도 되게 유명한데 헤더라고 약간 톤 안 타는 그런 컬러라고 해야 되나? 아마도 힙팬템이어가지고 하나 다시 샀을 거야. 이거는 왜 들고 다녔는지 모르겠어.
롬앤?
<laughs> 여기에 있네?
문키스트 베일 그건가?
몰라. 이거 나 안 쓴 거 같은데? 문키스트 베일 맞아. 어떻게 알았어?
저 알바였잖아요, 올영 알바.
아, 진짜?
<laughs>
이것도 한 번도 안 썼을걸?
이거 좋아. 이거 1호인가?
좋아. 거야.
바운싱 피치.
맞아. 야, 뭐야? 너 완전 코덕이구나.
막 너무 웜하지도 않아서 쿨 톤도 쓸 수 있고 예뻐, 이거.
브로우도 이런 거 있고요. 스킨푸드 거.
너무 추억이다, 그거.
이거 이제 없어?
아, 있을 것 같은데?
여튼 이런 것도 있고요. 섀도우 팔레트에서 딥한 컬러가 없을 때를 대비해가지고 이렇게 눈썹 그리는 거를 많이 갖고 다니는 것 같아. 내가 다른 거는 뭐 롬앤이라든지 뭐 이런 뭐 쨍한 레드, 조르지오 아르마니 거라든지 되게 많지만 항상 요걸로는 다 끝낼 수 있었어. 이것도 팔레트.
스틱을 부신 거야?
맞아. 립 같은 거, 그러니까 MLBB 컬러를 굉장히 많이 쓰거든. 이게 포인트 되는 컬러잖아. 이렇게 들어가는 시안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입술도 무난하게 깔아주세요 라고 하면은 이런 거를 딱 사용해. 근데 여기에서 제일 많이 쓴 게 이게 맥인데 <laughs> 미안해, 맥인데 여튼 MLBB 색으로 많이 꾸리고 다닌다.
생각나면 알려줘.
이거 내가 한번 검색해서 알려줄게. 다른 거에 비해서 이거를 제일 많이 썼잖아. 이게 발림성이 가장 좋더라고. 그래서 뭔가 섞었을 때도 괜찮고 그냥 베이스로 딱 발라주기도 너무 괜찮고. 이름을 다 몰라서 미안해. <laughs> 리퀴드 블러셔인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블러셔를 했을 때 막 엄청 쨍하게 피카츄처럼 되는 그런 분들 있거든? 근데 여기 리퀴드는 좋은 게 그냥 이렇게 바르더라도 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스며들어. 가루 타입 블러셔 좀 쓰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이거 리퀴드로 한번 사용해보세요. 근데 이게 또 좋은 게 이렇게 하고 나서 발색을 더 넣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위에다 이렇게 깔아주더라도 더 뽀용뽀용하게 올라오고 더 발색이 잘 된다고 해야 되나?
리퀴드 블러셔 자체의 마무리감은 어때?
촉촉해. 촉촉한 시안인데 블러셔를 딱 넣는 순간 되게 뽀얗게 되면서 파스르르해지는 그런 느낌 알지? 난 그런 게 싫을 때는 이런 거를 파운데이션이랑 섞어가지고 약간 생기를 더 넣긴 하거든? 파운데이션이랑 같이 써도 되고 파운데이션 위로 이렇게 발라도 되고 퍼프에 묻혀서 써도 되고 나는 손등에다 그냥 해가지고 하기도 해.
이렇게 톡톡톡톡톡 두드려서.
맞아. 뭐 이런 것도 하나쯤은 있으면 잘 쓸 것 같지 않니? 광택 돌게 하는 거. 광대라든지 턱, 콧등 뭐 이런데 하이라이터를 대신해서 이렇게 광택을 주면은 아무 색깔이 안 들어가 있는 건데 그냥 이거 하나 있으면 좋아. 이거 샤넬의 저렴이? 라고 하면 돼. 원래는 이거 썼거든.
또 그런 비슷한 기능이구나.
맞아. 여기다 할까? 이렇게? 그냥 투명인데 근데? <laughs> 아무 색깔 없어. 파우더. 혹시라도 커버가 조금 부족하다 할 경우에는 난 폰즈랑 메이크업 포에버랑 섞어서 써.
폰즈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약간 하얀빛이 돌아야 정상이잖아. 근데 약간 베이지빛 돌지. 섞어서 써가지고 그래.
얘가 베이지잖아.
응, 맞아. 혹시라도 뭔가 커버 필요하다 하면은 섞어가지고 브러쉬에 먹여가지고 이렇게 발라주기도 해. 그래서 여기 좋은 게 여기 위로 딱 열면은 보통은 나 여기 안 다니고 여기에 뭐 브러쉬를 이렇게 두고 다니긴 하거든?
아, 이렇게 생겼구나.
브러쉬통이야.
오!
<gasps> 갖고 다니기 너무 무거워가지고 그냥 따로 다닌다. 뭐 이렇게.
되게 많이 나온다, 그 안에서.
짠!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안 빨아. 출장 안 간지 오래됐다고 했는데 오랫동안.
약간 출장 갈 땐 빠시잖아요, 그죠?
그치. 출장 갈 때 빨아야지.
<laughs>
여튼 나의 장비들이다. 여기도 여기만의 존이 따로 있거든?
우와.
컬러 있는 그런 시안이 있을 때 있잖아. 노란색 혹은 파란색, 쨍한색 쓰고 싶다 하는 경우에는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그냥 웬만해서 다 어우러지게 쓸 수 있거든? 그래가지고 이것도 갖고 다니고, 이거는 속눈썹 키트야. 속눈썹을 붙이기 위한 키트들 이렇게 갖고 다니고요. 그리고 난 요거. 이건 진짜 무조건 갖고 다녀야 되는 거야. 엘리자베스 아덴의 8아워 크림이라고 한번 들어봤니?
아니, 언니 몰라.
아, 또 영업 시작해야 되겠네. 고객님, 이거는요, 지금 겨울철이라 건조하시죠?
아, 화장품 팔로 나오셨냐고요?
파운데이션도 막 이렇게 발랐어요. 근데 우리 시간 지나면 어떡해요?
땡기지.
바삭바삭 땡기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어머, 너무 많이 했다. 너무 많이 했어. 한 이 정도만 섞어주더라도 훨씬 더 촉촉하게 오래가. 그리고 스킨케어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할 때가 있잖아. 커버는 두껍게 들어가야 되는데 광택감이 좀 안 살 때가 있거든. 피부가 건조하신 모델이 되게 많거든. 보통 내가 만났던 모델들은 다들 약간 피부층이 얇고 좀 두껍게 바르면 금방 뜨고 아니면 건조하고 막 이래가지고 광택감이 좀 죽어들 때 있거든. 근데 그럴 때는 파운데이션이랑 1대1 비율로 이렇게 섞어가지고 광나야지 이쁜 부분 있지. 뭐 광대뼈라든지 이렇게 딱 올리잖아? 그러면은 광택감이 아주 미쳐. 이런 식으로 톡톡톡톡 이렇게 올려도 괜찮다는 점. 실장님들 무조건 하나쯤은 갖고 다닐걸? 이거는 하나 있으면은 활용도가 되게 높아. 립밤으로 써도 되고 이렇게 피부 촉촉하게 쓸 때도 있고 광택감 있는 립을 연출하기도 좋고 만능템이어가지고 이건 하나 있으면 되게 좋아. 할 말이 너무 많은가 봐. 마무리 지어야 되는데 내가 계속 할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마지막으로 내가 작년 12월 올영세일 때 나 이제 스펀지 한 번 쓰고 버리고 막 이럴 거다라고 얘기를 했거든? 그때 산 게 이 필리밀리 스펀지인데 내가 이거 써보니까 아, 다른 건 딱 느껴지더라고. 바로 미쯔요시거든?
유명한 거. 나 근데 한 번도 안 써봤어.
어, 알아? 아, 그래? 너 이거 한번 하나만 가져가. 이거 6개로 딱 나와져 있는데 잠깐만, 내가 손이 좀 더러운데 괜찮겠지?
좋아, 좋아.
다른 걸로 가져가, 더러워지면. 이렇게 6개짜리로 되어 있거든? 근데 이게 왜 좋냐? 이렇게 뽕뽕뽕뽕 뚫려있는 요런 면도 있을 뿐더러 이렇게 뺀질뺀질하게 되어 있는 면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뺀질뺀질한 면으로 이렇게 딱 하면은 쩝쩝쩝쩝 이렇게 발리거든? 밀착력이 너무 좋아지고 얇게 깔기 어려운 분들도 그냥 이렇게 쩝쩝쩝쩝 바르면은 얇게 무조건 가능해.
이거 빨면 여러 번 쓸 수 있어?
빨면은 그래도 한 세네 번은 더 쓸 수 있어. 그리고 이 끝에 부분을 이렇게 잘라서 쓰기도 해. 옛날에는 그렇게 썼어. 근데 난 이제 막 쓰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이게 막 엄청 좋은 그런 느낌은 아닌 거야. 또 크기도 달라. 내가 손에 딱 익숙한 크기가 요건데 크기가 너무 다른 거야. 요것도 빵꾸가 뚫려있긴 한데 뭔가 스펀지가 더 많이 먹는 느낌? 한 번 쓰고 그냥 딱 버리기 좋은 용도긴 해. 하지만 요만한 거는 못 봤어.
쫀득쫀득하다.
하나 가져가, 하나 가져가.
다른 거 주시면 안 돼요?
이거 좀 이따가 내가 챙겨줄게.
<laughs>
아, 야, 두 개 가져가, 두 개가.
아싸.
아, 그냥 이거 가져가, 가져가. 나 많이 쟁여놨어.
<laughs> 아싸, 내 거.
됐어, 됐어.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메이크업 아티스트이자 뷰티 크리에이터이신 채우님의 출장 파우치를 털어봤는데요. 확실히 제가 데일리로 사용하는 제품들이랑은 차이가 많이 있어서 처음 보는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되게 신선했던 것 같고 제 채널 첫 남자 게스트셨거든요.
아, 진짜?
<laughs>
아유, 영광입니다. 아유.
채우오빠 채널에도 제 파우치 털기 올라갈 거니까 그것도 많이 봐주시고요. 그럼 우리 이제 인사해볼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까드.